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순오TV의 박순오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창세기 3장 1절에서 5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찾아서 그 성경 본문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뭔가, 다시 말하면 성경 본문에서 주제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하는 문제로 함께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다 보면은 여러분이 성경에서 메시지를 어떻게 추출해내는가 하는 것에 상당한 인사이트를 갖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성경 본문에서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말씀을 잡을 것이냐. 사실 성경 본문의 의도, 다르게 표현하면 이 설교에서 주제 잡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실제로 우리 설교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이 설교하실 때 과연 내가 얼마나 본문의 의도에 충실하게 설교해 왔는가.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 강해 설교의 세 가지 중심이 있지 않습니까? 본문 중심, 주제 중심, 그리고 적용 중심. 이 세 가지 얼마나 충실하게 정직하게 해왔는가 하는 것을 이 시간에 한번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자, 본문에 들어갑니다. 창세기 3장 20절에서 21절 짧은 구절입니다. 네, 본문 보면은 20절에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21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자, 이 두 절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을까? 제가 거기 제목을 이미 가죽옷, The Garments of Skin이라고 적어놨습니다만 실제로는 제목은 한참 있다가 나와야 되죠. 본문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본문 의도의 핵심 포인트가 어디에 있는가, 그 본문을 꿰뚫고 있는 중심 사상이 뭔가 생각하면 그것을 우리가 보통 주제라고 말합니다. 설교의 주제. 저는 이렇게 한번 잡아봤어요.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위해서 구속의 은혜를 베푸신다.
조금 야, 어떻게 그런 주제가 나올 수 있느냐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좀 생각해 보면 아담, 하와, 그리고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것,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 구원의 은혜, 이쪽으로 우리가 주제를, 포커스를 맞춰서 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많은 신앙인들이 이 가죽옷의 은혜를 알지 못하죠. 혹은 처음에는 알았지만은 망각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그것을 FCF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Fallen Condition Focus. 타락한 상태의 초점 맞추기입니다. 사람들이 타락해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이 우리의 타락한 어느 부분을 교훈하고 책망하고 있는가? 우리가 가죽옷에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잊어버리고 있다 그 말이죠. 예. 자, 계속 나가봅시다. 서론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구속의 은혜의 그 놀라운 것을 가죽옷을 통해 나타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먼저 거론합니다. 하나님의 본성과 경륜, 선하시죠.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돕고자 하시죠. 그 창세기 3장에 그 놀라운 구속의 복음을 우리가 잘 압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아담 하와가 범죄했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하나님이 저들에게 공의로 심판하시는 장면, 이게 3장 14절에서 19절까지예요. 하나님은 남자에게, 여자에게, 그리고 이 남자와 여자를 속인 뱀에게 각각 심판을 선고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그 속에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있고 놀라운 구원의 약속을 주셨다는 거죠. 예, 그것이 어디 나타납니까? 3장 15절에 나타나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유명한 구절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 우리가 보통 원시 복음이라고 말하는 구절이기도 하죠. 예. 자, 여기서 일단 1대지로 넘어가기 전에 먼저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아담의 모습, 그리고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이것이 어떻게 본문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가 깊이 생각해보자. 그리고 첫째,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예, 제가 이 양 그림을 하나 올려놔 봤어요. 예, 결국은 가죽옷을 지어 입히실 때 어떤 동물을 죽여서 가죽을 벗기셨을까? 아마 양 아닐까 생각해요. 자, 들어갑시다. 첫 번째 대지, 1대지.
대지에 여기 아담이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다. 요것을 보통 뭐라 그러냐? 대지 진술이라 그럽니다. 같이 해볼까요? 대지 진술. 그리고 그 밑에 푸른 색깔로 가로 안에 넣은 것을 대지 해석이다. 그렇게 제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이 아내 이름을 하와라 불렀다는 그 성경인 본문의 그대로를 21세기 우리에게 해석하자면 뭐냐? 아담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가졌다 이 말이죠. 그 믿음으로 하와라 불렀다. 하와라는 말은 생명이거든요. 예, 하와, 생명. 20절 볼까요? 아담이 그의 아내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그래서 일단 20절에서 그 아담이 아내 이름을 하와라 불렀다, 이렇게 대지 진술을 만들고 난 다음에 이것을 21세기 사는 성도들에게 해석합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가졌다. 예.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가지자, 그 말이죠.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20절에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할 것을 우리가 뽑아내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는 순간 성령께서 그 말씀을 가지고 듣는 성도들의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는 거죠. 아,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구나. 자, 두 번째 대지를 볼까요? 그건 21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담 부부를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 이거는 뭐 본문 그대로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이것을 해석하자면 21세기 성도들을 위해서 이게 무슨 뜻일까? 여기 이대지의 대지 진술은 아담 부부를 위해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음 그랬습니다. 이걸 해석하자면은 여기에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이 큰 거죠. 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 그렇게 해석을 해봤습니다. 자, 하나 더 계속해서 3대지에 들어가 보면은 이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요걸 좀 더 깊이 묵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피 흘림과 희생의 필요성을 거기서 우리가 찾는 거죠. 이 가죽옷에는 더욱 깊은 뜻이 있다. 자, 이렇게 1대지, 2대지, 3대지를 잡아보니까 네, 아담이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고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고, 이대지 하나님이 아담 부부를 가죽옷을 입히셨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발견하게 되죠. 가죽옷에 더욱 깊은 뜻이 있다. 요거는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 흘림과 희생. 벌써 여기서부터 피 흘림과 희생이 필요한 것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제목, 그 다음에 대지 진술, 그 다음에 대지 해석, 1대지, 2대지, 3대지 이렇게 하나로 묶어서 이 가죽옷에 나타난 복음이라고 하는 거대한 주제를 보여주는 거. 이게 주제 잡기예요. 요거를 조금 더 전개해 봅시다. 1대지 전개. 1대지를 아담이 아내 이름을 하와라 불렀다 그렇게 했죠. 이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라 그랬는데요. 요거를 여러분 실제로 설교하실 때 1대지에 이런 내용들을 넣어서 한 6분에서 한 8분 이런 정도로 문장을 만드시면 멋진 설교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아내 이름을 하와로, 하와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 곧 생명이라는 뜻인데 하와로 한 것에 아담의 믿음이 돋보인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아담에게 하나님은 창세기 3장 15절에 그 놀라운 약속을 주셨다. 여자는 아직 아이도 없고 경험도 없었다. 예? 아직 하와는 아이를 낳은 경험이 없어요. 근데 이 창세기 3장 15절 원시 복음의 약속은 뭐냐? 여자의 후손이, 다시 말하면 여자가 아이를 계속 낳을 것이다. 그 후손의 라인에서 메시아가 올 것이다. 놀랍죠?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어야 되죠. 아담은 역동적인 믿음의 소유자였어요. 그는 자녀 출생의 지식이 전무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구원의 약속이 주어졌어요. 대표적인 구절이 요한복음 3장 16절 혹은 요한복음 5장 24절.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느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대지 봅시다. 이대지는 하나님이 아담 부부를 위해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 이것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이 빼어난 것을 말하는 거 있죠. 21절을 가지고 이대지 진술을 만들었습니다. 자, 요거를 좀 더 전개해 봅시다. 원래 대지 전개는 설명, 예증, 적용 이렇게 계속되는 건데요. 뭐 설명하다가 적용하고 또 적용하다 설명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가지고 이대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작성해 볼 수 있을 거예요.
한 7, 8분 정도 대지 작성하면 훌륭한 설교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어떤 내용으로? 하나님은 두 사람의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다. 하나님은 직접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다. 참 멋지죠. 아담 하와는 동산에서 나가야 했다. 왜? 범죄했기 때문에. 이제 그들은 험한 자연에 적응하기 위해 준비해야 하고 이를 위해서 믿음이 필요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으로 하여금 일하게 될 때에, 우리가 그를 믿고 따를 때에, 그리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할 때에 비로소 우리를 도우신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믿고 따르고 말씀대로 행할 때, 보십시오. 본문에서 이 가죽옷, 짐승의 죽음을 보이지 않습니까? 아담이 이 짐승이 죽는 모습을 처음 봤을 거예요. 죽음의 의미를 가르치지 않습니까? 사람의 수치를 가려주시는 우리 주님. 여기 지금 옷은요, 가죽 옷이라는 것은 그 아담이 그 무화과나무 잎으로 이제 뭐 옷을 만들 그거는 그냥 아주 치부만 가리는 거지만, 여기 가죽 옷의 이 옷은요, 요즘 같으면 망토 같은 겁니다. 긴 거. 예. 그러니까 온몸을 다 이 가죽 옷으로, 가죽으로 덮는 거지요. 사람의 수치를 가려주고 또 우리 추위와 더위에서 보호해주고 그렇습니다. 우리의 수치를 덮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고린도후서 5장 21절의 말씀 아닙니까? 자, 3대지 봅시다. 더 깊은 뜻이 있다 그랬는데요. 피 흘림과 희생의 필요성 이렇게 해석했었습니다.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피 흘림. 이 길만이 하나님과 화목하는 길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 자리에 서서 이 피 흘림이라고 하는 이 화목, 하나님과 화목하는 유일한 길, 이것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의도하십니까? 우리에게 피 흘리는 희생이 필요하다는 것. 우리의 범죄, 우리의 죄로 인해서 타락, 이것을 돌이키는 유일한 길은 피 흘리는 희생이 필요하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여러분 뭐가 나타납니까? 장차 오실 메시아가 희생할 것이다. 이 메시아의 희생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벨의 피뿌림이 있고 노아의 제단이 있고 아브라함의 제단이 있고, 여러분 광야 이스라엘의 성막의 번제단이 있고 솔로몬 성전의 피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침내 갈보리 십자가 보혈.
참, 인류의 역사는 바로 이 피 흘림의 역사예요. 가죽옷에는 이런 깊은 뜻이 있어요. 여자의 후손이 당할 상처가 뭡니까? 갈보리에서 십자가에 매달려 피 흘려 죽는 모습. 그 대신에 우리 주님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신 그 놀라운 그 창세기 3장의 예언을 이루셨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자, 결론으로 이렇게 맺어볼까요? 결론, 가죽옷. 아담 부부는 이 피 흘림의 원리를 배웠고 자녀들에게 가르쳤다. 이제 우리도 하나님 앞에 흠없이 설 수 있다. 오직 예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은 이를 의로 여기신다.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앞길에 모든 필요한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성장시키고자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자 훈련을 요구하시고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어려움도 주시고 고난도 주시고 광야길도 주시지 않습니까? 요한일서 3장 16절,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가죽옷, 가죽옷의 복음. 여러분 창세기 3장 20절에서 21절 가지고 설교 주제잡기 해봤습니다. 여러분 설교는 그동안의 본문의 의도에 얼마나 충실하게 작성하고 이를 전달하고 있습니까? 본문 중심의 설교입니까? 그리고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특별히 21세기 성도들 2000년, 3000년 전의 말씀을 21세기 성도들에게 적용하는 그런 설교를 하고 계십니까? 설교 주제 잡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당분간 계속해서 이 설교 주제 잡기를 여러분 계속 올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창세기 4장 1절에서 7절 가지고 참 예배와 헛된 예배를 한번 생각하면서 여러분에게 제시해 보겠습니다. 박순오TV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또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많이 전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